하지가 지나가고 당연하다는 듯이 여름 더위는 절정을 향해간다. 완전한 해갈이 되진 않았지만 단비 같은 장맛비가 한 차례 지나간 후라 기대감이 드는 오늘의 낚시다. 오늘 수은이 선택한 포인트는 길이 뻗어있는 형태의 곶부리 포인트다. 주변에 많은 수초들이 얽혀있는 곳이라 낚시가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붕어의 은신처로는 손색이 없는 곳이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자, 날씨가 이제 덥습니다. 다행히 오늘 구름이 껴서 낚시할 만합니다. 저는 지금 청도에 위치한 예, 저희가 부르는 성곡댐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 이 년 전 가을쯤에 저 반대편에서 예, 참패를 맞았던 곳입니다. 어, 어제 이제 제가 여기서 낚시를 하면서 어, 아침에 어, 월척 삼십일, 삼십육, 뭐 이십구 이렇게 세 마리를 낚고, 여기서는 그런 사이즈가 작으니까 예, 다음에 물 좀 더 빠지고 나면은 촬영을 해야겠다 싶은 마음에 철수하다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사십이가 찌를 물고 그냥 낚싯대로 끌고 가버릴 때 겨우 제압해서 낚았습니다. 참 원래는 어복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또 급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와는 조건은 조금 다른 점이, 어제는 낮에 남풍이 많이 불면서 여기 파도가 막 치면서 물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는 조금 맑은 편인데 그래도 어제 조건하고 비슷하니까 오늘 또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한 마리 목표로 내일 아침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속에 들어오니까 뭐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름에는, 봄에는 추운데 지금 제 포인트에 지금 이 수세미 풀이랑 그리고 이런 실처럼 생긴 가는 풀들이 많이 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앞에 짧은 데는 수초 작업을 했고요. 뒤에는 지금 저 듬성듬성한 곳에 포인트를 저 채비를 넣어 놨습니다. 저 올라가서 포인트 보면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척은 되겠는데 와 이리 말랐노? 산란하고 있는가 본데. 길이는 삼십육이. 우와, 우와, 붕어다, 붕어. 붕어인데 씨알이 왜 이리 작아? <laughs> 월척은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십구 정도 되어 보이는데 삼십육 센티미터보다 힘은 더 쓰네요. 아, 깜짝 놀랐어. 왔어. 우와, 우와, 박혀. 별로 안 큰데 수초로 박혀다. 얘는 멋지게 되네. 월척은 되는데 씨알이 작네요. 요건 한 삼십일, 이. 찌는 멋지게 들어올리네. 지렁이 있었는데 찌는 멋지게 들어올립니다. 오, 우와, 뭐고? 우와, 나온다, 나온다. 뭐야? 우와, 우와, 크다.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옆에 낚싯대를 감아버렸어요. 옆에 낚싯대를 감았는데 옆에 낚싯대가 또 풀에 걸렸냐? 자, 열차 여기 있다. 어이구야. 이야, 철수하려고 이제 대를 두 대째 접고 있는데 대를 차버립니다. 와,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사십사는 될 것 같은데요. 청도 성곡댐, 예, 성곡댐입니다. 성곡댐의 사자붕어입니다. 사십이, 예, 사십이 센티미터. 잘생긴 붕어. 이야, 체면 차례 하네 진짜. 와, 안 나와서 큰 게 대를 접고 철수하려던 찰나에 대를 차버리네요. 와, 대 접다가 입질도 못 봤습니다. 아침 지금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일하러 가려고 대를 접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구름이 넓게 깔려 뜨거운 여름 햇살을 가려준다. 붕어보다 더위와 싸워야 하는 여름 낚시에서 이런 날씨는 조금이나마 반가운 날씨다. 넓게 대를 펴고 다양한 지형을 공략해보는 오늘의 낚시.
자, 시작하기 전에 밑밥을 조금 쳐놓고, 여기는 지금 징거미하고 이런 잡어들이 좀 있어 가지고 밑밥 쳐도 뭐 금방 없어집니다. 많이 말고 겉보리 한 봉지 정도야 뭐 치면은 조가에 조금 낫겠죠. 자, 어제 낚싯대는 다 펴놓고 가서 하던데 그대로 어, 낚시를 하면 될 것 같고, 왼쪽 일 번 대만 좀 짧은 데로 바꾸고 어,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준설된 지는 약 한 십 년 정도 됐고, 어, 원래 제가 듣기로는 여기 상류 쪽에 닐 치신 분이 어, 오십이, 오십육 이렇게 두 마리를 낚았다고, 뭐 고기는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그만큼 자원이 많고 어, 큰 붕어들이 있는 곳이지만 터는 셉니다. <laughs> 평상시에는 입질 못 받습니다. 진짜. 제가 항상 이때 물을 뺄 때랑 가을에 찾아오는데 어, 물을 조금씩 빼기 시작할 때 자리가 나오므로 예, 그때 찾아와서 어저께 손맛을 좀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수심이 물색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포인트는 지금 연안에서 제가 조금 돌출된 부분, 길처럼 약간 돌출된 부분에서 물에 한 삼, 사 미터 들어와서 지금 수중자대를 펴고, 어, 줄풀과 수세미풀, 말풀 사이에 듬성듬성 있는 지형들을 지금 공략 중입니다. 앞에 짧은 데를 수초 작업을 해서 찌를 세웠고, 나머지는 작업 없이 그냥 듬성듬성한 곳에 찌를 세웠습니다. 낚싯대는 지금 짧은 데가 이사, 이팔대고 나머지는 거의 뭐 사팔대에서 육십대 이렇게 사이에 대편성을 했습니다. 포인트는 지금 이 자리가 육안상으로 보면은 제일 수초 여건이 잘 발달되어 있고, 그리고 돌출 지점이다 보니까 고기들이 이 상류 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제 지점이나 제 뒤쪽으로 지나가야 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기, 저희 대물낚시에서 고기가 지나가는 길목, 예, 길목을 지금 노리는 낚시라서 아무래도 다른 자리보다는 조금 확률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심은 지금 제 정면 쪽이 한 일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편은 거의 한 이 미터 오십, 예, 이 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이 안착이 잘 안 되면은 또 몇 번을 투척해서, 어, 집어여야 되다 보니까 최대한 조금 듬성듬성한 지형들, 예, 그런 곳을 공략했고, 바닥에 수세미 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옥수수 미끼 이런 것보다는 지렁이 미끼가 조금 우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낚은 고기는 거의 다, 거의 다가 아니고 전부 다 지렁이로 낚았습니다. 지렁이 한 다섯 마리 이렇게 끼어서 낚았는데, 어, 그 사자 빼고는 전부 다 제가 찌올림을 보고 <laughs> 챔질을 했는데 <laughs> 사자는 대를 두 대 접었습니다. 이제 아, 여기서 못하겠다, 딴 데 가야 되겠다 싶어 두 대 접고 있는 찰나에 입질을 받아서, 어, 입질을 못 봤습니다. 못 보고 제가 카메라를 돌려보면서 보니까 그 입질은 정말 보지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더라고요. 입질이 다른 데들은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입질을 했는데 그 사자 녀석은 찌를 이렇게 내놨다면은 조금 올리더니 막 싹 <laughs> 이런 식으로 입질을 해서 정말 한눈 팔아도 대를 찰 정도의, 예, 빠른 입질을 했습니다. 그 어쨌거나 대를 차서 겨우 제압을 해서 낚기는 낚았습니다. 낚고 개측하고 카메라가 켜진 줄 알고 방생을 바로 했는데 방생하는 장면은 찍지는 못했습니다. 산란은 이미 끝난 상황이고 이제 회복기인 상황인데, 오늘 또 그런 붕어들이 먹성 좋게 한 번만 입질해 주길 기대하면서 오늘 밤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편성은 다 했으니까 바로 지렁이 미끼 달아서 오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수초들이 밀생하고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낮낚시에는 회유하는 붕어보다 수초 아래 은신하고 있는 붕어들의 반응을 끌어내기 위해 지렁이 미끼를 사용해 보기로 한다.
예전부터 이 저수지가 음, 지렁이가 잘 먹혔습니다. 예전부터 이제 붕어들이 작았을 때부터 그때도 지렁이가 많이 썼고, 그리고 지금 닐낚시나 이렇게 장어 잡으시고 또 하시는 분들이 청지렁이를 많이 씁니다. 청지렁이를 많이 써서 이제 큰 붕어를 낚다 보니까 어, 기본 지렁이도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첫날에는 청지렁이를 한번 썼습니다. 첫날에 청지렁이를 밤에 써보니까 그날 뭐 입질이 없었으니까 뭐 붕어를 못 잡았겠죠. 예, 첫날에는 청지렁이 써서는 한 번 입질 아침에 받았는데 시원한 입질이 아니고 두 마디만 싹 들고 뱉는 입질을 받았는데, 아, 그래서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렁이 워낙 또 이 산, 산골 지형이다 보니까 샘물 찬스가 되면은 이제 산에서 산지렁이 이런 지렁이들이 많이 유입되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걸 먹는 게 익숙해서 또 이래 지렁이를 좋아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야, 아침에 달아놓은 지렁이가 배스도 한 마리 안 물고 그대로 있네요. 지렁이 싱싱하다. <laughs> 아침에 달아놓고 갔는데.
물색을 비롯한 낚시 여건이 어제와 다르긴 하지만 아직까지 그 어떤 반응도 없는 것이 조금은 불안하다. 베스터답게 터가 센 곳이긴 하지만 사소한 시그널이라도 있기를 바라게 된다.
글루텐을 한 번씩 바닥에 깔면서 예, 좀 여유롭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너무 부진한 조과를 보여드려서 원래는 조금 무리해서라도 좀 큰 고기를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조금 무리해서 하, 제 이루는 바는 이뤘지만은 그래도 사람 욕심이란 게 또 그렇게 잡고 나면은 또 더 큰 고기가 잡고 싶은 게 욕심인가 봅니다. 좀 더 큰 고기, 예, 사자 후반대나 오자들 시청자 여러분 또 주변에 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오자들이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원래 전국적으로 봤을 때. 그 이유가, 제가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원래는 다른 해와 비르게 다르게 봄비가 거의 안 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붕어들이 산란하고 이제 회복기를 들면서 수온이 많이 따뜻하다 보니까 큰 붕어들이 연안으로 많이 타면서 왕성하게 먹이 사냥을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매년 낚시해 보면 봄에 비가 와서 냉수 생기고 조금 고기를 낚을 것 같으면 또 냉수 깔리고 이러다 보니까 큰 고기들이 산란만 하고 빠져버립니다. 근데 올해는 조건이 조금 이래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싶어서 제 주변에 오자 낚으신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는 못 낚았지만, 예. 그래서 여기도 오자가 나온 저수지니까 또 뭐 그런 또 허망된 욕심도 한번 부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 사자 낚았을 때 그 기분을 이어가면서 오늘 밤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루텐으로 또 부지런히 바닥에 깔아줍시다. 낮에 지렁이에 입질이 없네요. 채비는 음, 제가 갈 때마다 목줄 같은 건 자주 바꾸는 편인데 오늘은 전통 바닥 채비에 어, 부력은 거의 영 점이고요. 바늘은 좀 작은 거 썼습니다. 원래 지렁이 쓰면 좀 큰 것도 쓰는데 뱅에돔 육 호에서 한 팔 호 정도까지 지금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작은 바늘에는 지렁이 한 두 마리 이렇게 끼우고 좀 큰 바늘에는 지렁이 다섯 마리 이렇게 끼워서 할 겁니다. 입질 받은 데, 사자 낚은 데는 지렁이 세 마리 끼운 그 낚싯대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큰 고기들을 낚을 때는 지렁이가 두루뭉실하게 많이 달려 있는 것이 좀 유리합니다. 자, 떡밥을 미끼용이 아니고 집어용이다 보니까 좀 크게 달 겁니다. 바닥에 까는 용도. 예. 저녁에 낚시할 때는 좀 작게 바늘 크기만하게 달아서 낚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팅은 완료됐으니까 정리나 좀 해놓고.
천천히 다가오는 어둠. 낮 동안은 별다른 입질이나 조과가 없었지만 밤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기대감이 피어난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제만큼만 붕어와 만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다.
초저녁 시간대가 지나가고 있는데 역시나 조용합니다. 산발적으로 바람이 조금 불고 있지만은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닌데 산발적으로 지금 고기들이 라이징도 하고 어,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내일 새벽 또 똑같이 입질이 들어올지 좀 쉬었다가 예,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말고도 한 다섯 분 정도 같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전부 다 조용합니다. 자, 아침 시간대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전날 낚시도 그랬었지만 오늘 밤도 특별한 시그널은 없다. 역시나 동틀 무렵이 되어야 붕어가 찾아오는 것일까? 분명히 주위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것이 느껴지는데 찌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
이제 슬슬 동이 트고 있습니다. 동 트기 전까지는 입질이 한 번도 없네요. 계속 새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어, 오늘은 해가 예, 완전 깨끗한 해가 뜰 것 같은데 수온이 오를 때 예, 그때부터 집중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한 마리 온다, 온다. 오, 붕어 같은데 씨알이 작네. 자, 씨알이 작다. 씨알이 조금 작네요. 겨우 한 월척 정도 돼 보입니다. 야, 그래도 동트기 직전에 찌를 스물스물스물 밀어 올리네요. 어, 어제 그러고 보니까 사자 낚은 낚싯대네요. 예, 사자 나온 낚싯대에서 찌를 스물스물 밀어 올려 버립니다. 자, 이제 신호탄이라 생각하고 또 어제만한 붕어가 나오길 기다려 봅시다. 자, 발밑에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다. 잘 가.
동틀 무렵이 되어서야 첫 붕어가 찾아와 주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시그널이 처음이자 마지막 시그널이 되고 말았다. 날씨가 환해질 때까지 자리를 지키고 낚시를 했지만 두 번째 시그널은 찾아오지 않는다.
아침에 해가 충분히 뜰 때까지 낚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또 어제와 다르게 아침이 또 바람이 저를 또 시샘하는가 봅니다. 야, 어제가 날씨가 확실히 좋았네요. 그리고 어제는 아침에 표면적에 물고기들이 라이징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만큼 입질 확률이 높았는데 오늘은 이렇게 바람 불면서 좀 냉한 느낌이 듭니다. 바람도 좀 차고. 아, 그래도 또 이 청도 성곡댐에서 어, 사자 손맛도 보고 월척 손맛도 봤다는 게 참 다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낚시도 낚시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자신 그리고 건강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시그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